자, 책상투어. 여기 이렇게 키보드랑 있고, 여기 헤드폰 있고, 여기에 오디오 인터페이스랑 phantom power라고 하는 게 있고, 다 나왔는지 모르겠네. 대충 보고 뭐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마이크 스탠드가 있는데, 이거는 와이프 거 스카프 발말을 여기다 씌웠어. 방음을 좀 되게 하려고. 보니까 트래비스 스캇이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줄쳐보면은 안에가 보이나? 마이크 있고, 여기 이게 마이크 앞에 있는 그런 게 동그란 게 pop filter고, pop filter는 뭐야? Pop filter는 치찰음 같은 거 안 나게 하는 거. 파열음이라고 하나 그런 것도. 하여튼 막 센 발음할 때 침 같은 거 안 튀기고 너무 소리 많이 안 들어가주게 잡아주는 거여서 있으면 더 좋고, 그리고 뒤에 그런 감싸고 있는 걸 마이크 뒤에 감싸고 있는 거는 이제 마이크 스탠드는 아니고 이게 약간 일종의 방음 장치인데, 이걸 방음을 내 방 전체를 할 수 없으니까 이것만 일단 사주고, 이런 식으로 마이크 뒤만 이렇게 해주고, 마이크 스탠드는 책상에 연결된 걸로 샀고, 뭐 그래서 방음 딱히 없고 그냥 여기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이러고 이제 녹음하는 거지. 마이크 여기 바로 있으니까 여기 아예 뒤에 다 뒤집어 쓰고 이렇게.